안녕하세요. 문의해주신 차량을 지금부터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문의해 주셨던 이 벨로스터 차량이고요. 일단은 제가 전체적으로 외관부터 한번 쭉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일단은 거의 세차급이라 10,000km밖에 안 뛴 세차급이라 뭐 특별한 이상은 없을 것으로 지금 보여지거든요. 앞부분에 일단 큰 상처는 없고, 저 뒷부분 쪽에 일단 제가 이쪽에 라이트를 좀 비춰서 좀 보여드릴게요. 비춰서 보면 이제 휠도 다 깨끗하고 휠도 지금 싸제로 다시 바꾼 것 같아요. 일단 검정색 휠인데, 아니다, 이거 순정이구나. 어쨌든 휠도 깨끗하고, 그 다음에 이쪽 부분도 다 깨끗하고요. 뒤쪽 휠도 이제 깨끗한 상태고, 이쪽 다 깨끗하고, 그 다음에 그 사진으로 보셨을 때 혹시 캐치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배기구, 이 배기구가 지금 원래 배기구가 아니라 조금 더 큰 배기구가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이 배기 쪽을 지금 튜닝을 해 놓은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아래쪽에 이렇게 보시면 배기구가 막 되게 복잡하게 막 얽히고 섞여 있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다른 거는 앞쪽에 흡기까지는 안 하고 배기는 튜닝이 돼서 이 차는 이제 밟으면 왕왕 하는 그 배기 소리가 조금 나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혹시 캐치하셨는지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캐치하셨다고 하면은 뭐 많이 알아보셨던 거고, 만약에 캐치하지 못하셨다고 하는데 이렇게 좀 튜닝된 게 조금 마음에 안 드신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이거는 호불호가 있어요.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이걸 좋아서 일부러 찾으시는 분이 있고, 이렇게 이제 손댄 거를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글쎄요, 어떤 식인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만약에 원하신다고 하면은 뭐 괜찮은 상태고, 만약에 아, 이렇게 시끄러운 차 싫다라고 하시면 제가 이런 비슷한 수준의 순정인 차를 또 다시 한번 찾아봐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일단 그렇게 참고해서 일단 봐주시고, 외관 상태 나머지 한번 살펴보면 지금 이런 부분도 다 지금 더 들어간 거고, 그 다음에 외관은 정말 깨끗합니다. 앞에 가리샘도 다 장착돼 있고, 외관은 정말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실내에서도 완전 이 차는 이제 풀옵션 차량이거든요. 이쪽에 공간이 좁아서 완전히 풀옵션 차량이라서 지금 여기 헤드업 디스플레이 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어서 이렇게 봤을 때 주행거리가 저기 앞에 이제 보이도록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 후측 방지 시스템, 그 다음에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요 세 가지가 들어가 있어서 자율주행이 이제 가능한 그런 차량으로 자율주행이 가능한 건 아니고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블루링크, 뭐 하이패스, 블랙박스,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요 아래쪽에는 이제 그 무선 충전 시스템까지 들어갈 수 있는 옵션은 다 들어간 차량이에요. 지금 요 위쪽에 선루프까지 해서 이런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해서 들어갈 수 있는 옵션은 다 들어갔고, 내부 상태 또한 전체적으로 다 깨끗합니다. 특별하게 뭐 이상 있는 부분 하나 없이 전체적으로 다 깨끗하고요. 다만 이 그 배기 튜닝을 해놨다는 거, 그 부분이 이제 한 가지 관건이 될 수 있는 그런 차량일 것 같아요. 이 배기음이 지금 제가 실내에서 지금 제가 조용히 말을 할 때 하는데도 크게 이제 뭐 시끄럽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근데 만약에 제가 이 가속 페달 좀 밟아보면, 살살 밟았을 때 요 정도 소리가 나고 좀 시끄러워지죠. 그리고 만약 좀 세게 밟는다 그러면 요렇게. 그래서 만약에 주행을 평소에 한 200km 정도 주행을, 100km 속도, 80km 속도로 주행한다 그러면은 요렇게 좀 소리가 이제 나게 되죠. 그래서 일정 속도로 이제 주행을 할 때, 일정 속도로 주행할 때, 그러니까 배기가스가 일정하게 나올 때는 특별한 소리가 나지 않고 굉장히 조용한 상태로 나오고요. 이제 배기가스가 나오다가 이제 줄어들 때, 요렇게 나오다가 이렇게 줄어들 때, 혹은 안 나오다가 확 나올 때, 그럴 때 이제 이렇게 배기가스 나오는 거에 변화가 생길 때 뒤에서 빵빵빵빵 하는 그런 소리가 좀 나게 이렇게 튜닝을 해놓은 건데요. 잘 보시면은 RPM이 이제 서서히 올라갈 때는 가만히 있다가 이제 RPM이 빠질 때 소리가 나죠.
예, 소리가 안 나다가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예, 그리고 RPM 만약에 갑자기 급하게 올리면, 예, 부앙 하고 올라가요. 탕탕 하면서 부앙 하고 올라가죠. 예, 요거가 이제 배기 튜닝을 해놓은 건데, 요거를 이제 원하시면은, 예, 좀 젊은 분들 이제 차를 좀 스포티하게 모시고 싶으신 분들은 요걸 좀 세팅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게 호불호가 있어서 이거를 이제 원하시면은 요 차 뭐 충분히 괜찮은 차예요. 다른 부분은 전혀 이상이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이 정도면 충분히 거의 새 차급의, 예, 괜찮은 선택이 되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만약에 저 소리가 조금 거슬린다, 나는 그렇게 시끄러운 거 싫다, 조용한 걸 타시고 싶으시다 라고 하면 이 차는 제외하고 다른 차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만약에 이렇게 제가 영상으로 해가지고 검수를 해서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보여드릴 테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생각해 보시고, 요게 마음에 드시면은 요 차로 하시고, 요게 별로 마음에 안 드신다 그러면은 제가 다른 차로 도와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엔진 쪽도 쭉 추가로 한번 살펴볼까요? 엔진은 정말 조용합니다. 엔진은 정말 조용하고 상태도 정말 괜찮습니다. 지금 정말 시동을 걸어놨음에도 불구하고 특별하게 뭐 시동이 뭐 특별하게 뭐 걸린지도 모를 정도로 굉장히 조용한 상태고, 이쪽에 뭔가 추가적으로 튜닝을 이렇게 파란 선, 그리고 여기 검정선 이렇게 튜닝을 해놨는데 뭐 특별하게 뭐 저기 된 건 없는 것 같고요. 예, 특별히 저 배기 쪽에, 예, 그렇게 튜닝 한 것만 좀 이제 크게 달라진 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차량, 아, 잠깐만요. 제가 이 스위치를 못 찾았었는데 여기 지금 여기다가 찾았네. 잠깐만요. 이거를 여기 스위치가 있거든요. 이걸 만약에 스위치를 누르면 좀 더 조용해지고요. 좀 더 시끄러워지고, 누르면 좀 조용해지고, 약간의 그 털터감이 조금은 있는데, 약간 그래요. 순정보다는 조금 시끄럽기는 한데 그래도 많이 조용해집니다. 이 정도면 거의 순정에 가까울 정도로 조용해졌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게 스위치가 가변 배기예요. 이걸로 인해서 그 배기를 조절할 수 있는 거, 이렇게 한번 누르고, 예, 하면 바바바방 해지는 거고요. 예, 이 소리가 나고, 누르고 이제 하면 원래 차 속도 소리로 그렇게 돌아가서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끄러우면 여기 이렇게 그냥 스위치 눌러놓고 타시면 되고요. 그 스포츠 스위치를 눌러놨다고 하더라도 약간의 이렇게 소리는 좀 납니다. 지금 창문 열었을 때 좀 더 소리가 좀 더 확실하죠. 이때가 지금 스위치가 눌러져 있는 상태. 그리고 스위치를 만약에 끄면 이런 소리가 나는 겁니다. 그렇게 감안해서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럼 차량에 대한 영상은 여기서 마칠 테니까요. 여기도 요거 해놨네. 여기도 이렇게 붙여놓고, 차에 대해서는 정말 세심하게 신경을 많이 쓰신 분인데 거기에 추가로 너무 세심하게 신경 쓰다 보니 본인 취향에 맞춰서 저 배기 튜닝까지 하셨던 것 같아요. 아무튼 차량에 대한 영상은 여기서 마칠 테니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고 연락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